사진 출처, 싱싱한 생 미나리를 부엌 테이블 위에 놓은 모습 챗GPT 생성. 한때 시골 밥상에서나 볼 수 있던 미나리가 이제는 웰빙 식품의 대표주자로 세계 무대에서 각광받고 있다. 영화 백슬래시 백슬래시의 히트로 주목을 받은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안에 숨겨진 건강 효능이 과학적으로 입증되며 촌스러운 채소라는 오명을 벗고 글로벌 슈퍼푸드로 자리매김 중이다. 이제 미나리는 단순한 나물 반찬이 아닌 해독, 항염, 다이어트에 이르는 다양한 효능을 자랑하는 백슬래시 백슬래시로 주목받는다. 미나리의 재발견, 백슬래시 백슬래시에서 건강 트렌드의 중심으로. 과거 미나리는 물가나 논두렁에서 흔하게 자라는 채소였다. 특유의 향과 질긴 식감 때문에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외면받던 작물이기도 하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미나리를 둘러싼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 해외 셰프들이 미나리를 요리의 주재료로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미나리 샐러드, 미나리 피클, 미나리 스무디 등 다양한 글로벌 퓨전 요리가 등장했고, 이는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특히 미국의 헬스 전문지에서는 미나리를 2024년 주목할 슈퍼푸드로 선정하며 건강식 트렌드의 새로운 주역으로 꼽았다. 과학이 입증한 미나리의 놀라운 효능. 미나리는 민간요법에서도 해열, 해독, 숙취 해소 등에 좋다고 알려져 왔다. 최근에는 이러한 전통 지식이 과학적으로도 검증되기 시작했다. 한국식품과 학회지에 따르면 미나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과 비타민 A, C, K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 또한 염증을 억제하는 항염작용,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는 해독작용, 체내 독소 제거에 기여하는 이뇨작용이 확인되었다. 실제로 2023년 서울의 한 대학병원 연구팀은 미나리 추출물을 투여한 실험쥐에서 지방간 개선 효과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가 나타났다고 보고했다. 미나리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백슬래시 백슬래시의 대표 사례가 되고 있다. 세계가 주목하는 미나리, 글로벌 슈퍼푸드 시장에서의 위상. 미나리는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미국, 유럽, 일본 등 건강식에 민감한 국가들을 중심으로 미나리 수출이 증가하고 있으며 한국 농산물 수출 순위에서도 미나리가 상위권에 오르고 있다. 2024년 기준 국내 미나리 수출은 전년 대비 28% 증가했다.
이는 한국적인 식문화가 글로벌 트렌드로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이자 한국 전통 채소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다. 또한 해외 한인 마트를 중심으로 \\\ 미나리 \ 등이 잇따라 출시되며 상품화 범위도 넓어지고 있다. 이제 미나리는 단순한 국거리에서 벗어나 다양한 레시피의 중심에 서고 있다. 미나리전, 미나리 겉절이, 미나리 삼겹살 쌈은 물론 최근엔 미나리 페스토, 미나리 주스, 미나리 칵테일까지 등장했다. 특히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할 때 칼로리는 낮고 식이섬유는 풍부해 배변 활동을 돕는 미나리는 필수 식재료로 자리 잡고 있다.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미나리 요리법을 담은 유튜브 영상들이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대중성과 실용성 모두를 확보하고 있다. 농촌진흥청은 미나리 가공식품 개발을 위한 연구를 확대하고 있으며 이는 미나리가 산업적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다. 전통과 건강의 조화 미나리의 미래 가능성. 미나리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다. 그 안에는 전통 건강 지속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가 담겨 있다. 국내에서 천대받던 미나리가 글로벌 푸드 트렌드의 한가운데로 떠오른 것은 문화적 과학적 가치가 입증된 결과다. 앞으로 미나리는 건강식품 산업의 주역으로 자리 잡을 것이며 한국의 전통 농산물이 세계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미래의 식탁에는 더 이상 고급 외래 채소가 아닌 전통의 힘을 지닌 한국 채소 미나리가 중심에 놓이게 될 것이다.